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시장이 또 급변동했네요. 예상보다 좀 더 깊숙한 하락이 나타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었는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미국 증시가 하락 마감했다라는 부분, 그런데 대만 증시가 열리면서 대만 증시가 급락을 했어요. 8.5%까지 급락. 대만 가권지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10%가 상한가 하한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하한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세계적인 TSMC, 이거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외하면 거의 다 상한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움직임까지 나타났었는데요. 잠깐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대만 가권지수 아직 진행 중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오늘 장중 8.55%, 지금 현재는 4%, 즉 하락의 반 이상을 회복하면서 아직 마감은 안 했고 진행 중이고요. 중국 증시는 오히려 상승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대만 증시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그 영향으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맞는 판단일 것 같은데요. 대만 증시 같은 경우 IT 시가총액이 가장 크죠. 우리나라랑 사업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비롯한 IT 전반이 하락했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어저께까지도 강했었던 경기 민감주마저도 오늘 같은 경우는 갑자기 매물이 훅 나오면서 하락하면서 이러한 우리나라 증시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도 거의 비슷한 맥락의 하락인데요. 저점은 잡았을 때 과연 여기서 다시 뚫릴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네요. 일단 주변 환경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부분, 내일 옵션 마감일이라는 부분으로 해석하면 일단 오늘 저점 찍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전 장중에 제가 특별 시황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매도가 아니다, 오히려 매수할 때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지수는 그 영역대에서 조금이나마 올라와서 마감을 합니다. 수급상 흐름을 놓고 보면은 하락의 또 원인이 외국인의 2,700억 매도, 선물 매도, 개인이 3조 넘게 매수를 했어요. 어우, 제가 왜 어우라고 하냐면은요, 외국인의 이러한 대량 매물을 다 받아줄 정도의 규모가 생겼다는 거죠. 즉 수급상에서 순환매가 있다라는 점에서 이런 부분이 다시 초급락으로 나타나기는 아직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먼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투자자분들 이게 완전히 꺾인 거다, 꺾였다 이런 생각보다는요, 아, 오늘 단기 급락, 단기 급매 주변 환경 때문에 나타났어. 일단 제 생각에는 내일 미국 시장 영향 어느 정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그렇게 급락이 아니면은 우리나라 시장은 내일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너무 염려는 마시고요. 그러면은 오늘 특징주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리죠. 가장 궁금해 하시는 종목 역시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전자, 삼성전기 이들 종목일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죠. 삼성전자부터 하나씩 보죠. 삼성전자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나쁠 거는 없습니다. 삼성전자. 거기다가 이재용 회장까지 지금 사면 대상까지 얘기하는 흐름에서 놓고 보면은요, 지금 삼성전자 하락세는 과연 왜 그럴까? 실적이 나쁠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D램 매출 1분기 9%, 별로 그렇게 크게 증가는 안 했죠. 2분기에는 20% 증가한다라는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슈퍼 호황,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뉴스. 그렇다면은 지금은 과연 왜 이런 급락이 나올까? 우리나라를 일단 외국인 입장에서는 현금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만만한 게, 가장 유동성이 많은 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장 팔기 쉽겠죠. 또 개인이 제일 좋아하고 팔아도 그렇게 가격 변동이 크지 않고 그런 의미에서 매도가 나오는 것 같고요. 다만 오늘의 이런 갭하락은 좀 부담입니다만 좀 견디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크게 놓고 보면은요. 일단 박스권 하단부 살짝 이탈은 했는데 반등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접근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하이닉스 잠깐 보시죠. 하이닉스 같은 맥락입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뭐 미국에서 반도체 관련 뭐 특급 지원금 해서 반도체 산업을 살리겠다라는 뉴스는 분명히 있었는데요. 한참 후의 얘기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미국에 공장 지으면서 오히려 수혜도 받을 수 있는 요건도 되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하이닉스 한번 보시면은 오늘 하락이 좀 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제 하락, 갭하락이 좀 아프긴 한데요. 최근에 오늘 키움증권에서 나온 레포트 주가 하락 지나치다, 비중 확대할 시기, 뭐 그러한 뉴스 분명히 현재 가치에서는 싸다라는 인식이 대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에서는 단기적으로 매수도 괜찮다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삼성전기 보겠습니다. 아, MLCC 조템에 반도체랑 같이. 아, 근데 이렇게 뚝뚝 떨어집니다. 근데 1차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 MLCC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반도체 때문에 차도 못 만들고 뭐도 못 만들고 뭐도 못 만든다, 이런 얘기 많이 들리죠. 그러면은 얘는 삼성전기 같은 경우, MLCC 같은 경우 만들어도 앞에 전방 사업에서 완제품을 못 만들다 보니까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게 표면화는 되지 않고 있는데요. 예, 최대 실적은 분명히 최대 실적이에요. 올해 연 1조 영업이익도 예상한다라는 이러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거든요. 뭐 벌써 지난달 말에 지금이 매수적기 한번 보시면은 지난달 말이면 여기죠. 더 떨어졌습니다. 더 떨어졌으니까 사라 이런 개념은 아닌데요. 수급 동향에서 오늘 급매물이 나온 흐름 안에서 놓고 보면은 단기 반등 가능성 염두에 두도 되겠다라는 점으로 평가하고 싶네요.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HMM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관심이 많은데요. 오늘 또 상승했어요. 예, 오늘 8% 가까이까지 상승을 했다가 7% 넘게 상승 마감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MSCI 지수 변경이 있었는데 거기에 HMM, 하이브, SKCA, 녹십자가 편입 신규 대상으로 됐거든요. 이러한 기대감 분명히 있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임시 선박을 추가 투입한다라면은 지금 해운 운임이 엄청나게 높잖아요. 아, 그러면 매출 수익 더 늘어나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런 점에서 지금 주가 여기에서 지금 공매도가 나와서 한번 꺾였었거든요. 그 공매도가 오히려 예, 환매수가 되는 흐름입니다. 소위 손절매수가 들어오는 흐름이 나오는 상태인데요. 조정시 매수라고 하는데 조정이 안 오죠. 예, 일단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을 기다리는 것이 맞겠고요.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 어디에서 팔 건가를 생각하시는 영역에 진입했다라고 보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대부분의 기술주, 제약바이오 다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시다시피 4.77% 상승하면서 마감했는데, 자, 요게 문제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화이자 기대감에 상승했다라고 하는데, 모 신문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화이자의 백신 위탁 생산을 할 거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화이자 백신 CMO 가능성. 근데 아니라고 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아니다라고 했어요. 부인 공시. 아, 증시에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예, 사실이 아니다라고 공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하는 거 보면은 뭔가 위탁 생산 준비하는 것 같은데? 라는 의구심이 있는 거죠. 너네 지금 이 계약 앞두고 또 소문이 새나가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부인하는 거 아니냐, 그런 의구심이 들으면서 상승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전 고점대 사상 최고치 금방까지 옵니다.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 계열사 그리고 그 영업력을 이용한 세계 판로, 예, 그거 기대감에 좀 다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상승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 고점 넘을 것인가, 이 부분은 감히 제가 예단키 힘들 것 같네요. 일단은 지금 화이자 백신 위탁 생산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또 생겼다라는 점에서 좀 더 갈 여유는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 내일 이 전고점대인 88만원, 88만원 근처에서는 비중 조절을 좀 해 나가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로 우리기술투자가 15% 급등을 했습니다. 이거 왜 그랬느냐? 뭐 여기 지금 뉴스에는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 두나무 관련해 가지고, 두나무 아시죠? 예, 가상화폐 거래소 가지고 있는 두나무. 지금 이 두나무가 지금 나스닥 상장을 준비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회사 업비트죠. 기관에다가 우선주 보유하고 있는 기관에다가 그 보통주로 전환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 뭐 준비하는 거 아니야? 나스닥 상장 준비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일면서 오늘 급등했는데요. 일단 그 기대감에 지금 3월 달에 초급등을 한번 했었죠. 그리고 쉬고 다시 반등 흐름. 그 기대감 일단은 상장 이슈가 나올 때까지 계속 한번 전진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바로 여기서부터는 제가 여기서부터는 매도 권유를 했었는데요. 다시 이렇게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이룬 상태에서는 다시 한번 관심권에 서서히 둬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 오늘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예전에 비슷한 내용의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35조 규모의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 개발 계약 소식, 이거로 인해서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뭐 전기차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죠. 리튬 염호, 리튬이 가장 지금 화두가 되는 소재이기도 한데 그러한 부분이 뉴스로 나오면서 오늘 포스코엠텍 상한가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번에 바로 이러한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급등을 한번 했었거든요. 예, 세 더블 정도 갔었죠. 예, 그 뉴스가 거의 이제 확실시되는 흐름 안에서 나타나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추격 매수는 자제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드리면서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좀 힘내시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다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